호이자, 호이자, 호이자.
도티야, 너 뭐하냐?
네?
너 뭐해 지금?
마인크래프트.
맨 그 오락이나 하고 앉아있고, 어? 네가 무슨 크리에이터야? 지금 뭐하는 거야 이게?
호이 호이. 제가 이제 나올 거예요. 야, 태어났다! 태어났어! 이거 봐요! 오! 짱 귀여워! 안녕. 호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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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이. 아이고 잘해. 귀여운. 아이고 내 새끼. 아이고 잘한다. 호이. 야, 나왔다. 죽여 죽여. 그렇지. 잘 싸운다. 와, 잘 싸운다. 죽여. 그렇지. 와, 잘 싸운다. 이쪽으로 와봐. 일로 와. 우쭈쭈. 여기 여기 돌 있어. 캐 캐봐. 호이. 캐죠. 호이. 아이고 잘한다. 호이. 여기 다이아도 캐야지. 호이. 다이아도 캐. 호이. 그렇지 그렇지. 호이. 호이. 따라와. 뭐야? 호이. 일로 따라오라고. 얘 가끔 이렇게 말을 안 들어요. 농사 시켜야 되는디. 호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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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 짜이토 호이 짜이 짜짜짜 호이 호이 짜이 호이 호이 호이. 아, 여러분 저 막 뭐 이런 못된 사람 아니에요. 아, 다 이거 다 연기예요, 연기. 호이. 그럼 이만 뿅.